Good.
요금 사천팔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오늘은 이 드디어 이 이천이십 년도의 마지막 날이네요. 이 저는 이 어머니 집에 이 내려와 있습니다. 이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날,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첫날을 갖다가 이 어머니와 함께 하려고요. 예, 저는 장을 보러 왔습니다. 이 어머니가 혼자 계시니까요. 이 밥 드시는 거를 이 소홀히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 장을 봐서 맛있는 요리를 해 드리려고요.
이 짙은 색으로 만 뒤에 있으니까 아이고.
얼른 보약이라.
가을이.
콩나물국이야. 콩나물만 우려놔면 맛있으니까. 좀 싱거워요?
아니요, 됐어.
예, 여러분, 이천이십 년도는 나중에 세월이 많이 흐르고 나서도 우리가 지난 과거를 생각할 때 할 얘기가 많은 한 해 중에 하나가 되겠죠? 자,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 안녕.